어, 오늘은 제가 어, 이 마을의 어느 분이 팜파티에 초청을 해서 근사하게 점심을 먹고 어, 걸어서 저희 집에 올라가던 중 아주 반가운 손님, 풀떼기 손님을 만났습니다. 그동안 제가 한두 차례 언급을 했던 음, 손님인데요. 한번 보시겠습니까? 저는 사실은 전에 저희 집 주변에 있었는데 없어졌길래, 보이질 않길래 아, 이 친구가 어디로 이사 갔나 했는데 어, 아마 자리를 잠깐 옮긴 것 같습니다. 풀이 뭐 발이 달려서 옮겨지진 않았겠죠. 어, 한번 보시겠습니다. 예, 바로 이곳에 숨은 그림 찾기. 자, 풀솜대, 지장보살이라고 불리우는, 예, 풀솜대가 있습니다. 이 화면 속에요. 이 친구가 그동안에 안 보이길래 완전히 사라졌나 했는데 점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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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찾아보십시오. 숨은 그림 풀솜대 꽃이 피었습니다. 꽃이 아주 갸냘프다고 해야 되나? 나름 좀, 좀 고귀하다고 해야 되나? 네, 바로 여기 있습니다. 바로 길 옆에 이렇게 어, 비비추 사이에, 예, 풀솜대가 이렇게 우아하게, 우아한 자태로, 예, 예쁘죠. 어, 저는 이런 걸 보면 참 반, 반갑고 예쁩니다. 그 길 옆에 저희 집 들어가는 입구에 이렇게 있어주는 게 얼마나 고마운지 모릅니다. 하나하나 진짜 반갑지 않은 게 없습니다만은 유달리 제가 어, 이름이 참 덕스러워서 그런지, 예, 풀솜대를 좋아합니다. 물론 나물 또한 굉장히 맛있는 나물이라고 하더라고요. 저는 먹어보진 못했습니다, 사실은. 네, 강원도 분들은 굉장히 좋아하는 이 풀솜대입니다. 꽃이 피기 전에 어, 나물로 먹는다는 단나물인 풀솜대. 예쁘죠? 네. 오우, 이렇게 대도 엄청 실합니다. 와, 저기도 있습니다. 혹시 보이시나요? 하얀, 네, 아, 위에 저 국수나무 말고요. 확대를 좀 해보면 보이시죠? 요겁니다. 예, 저 위에도 이렇게 있고요. 아마 다른 것도 찾아보면 또 있을 겁니다. 아, 지난번에 어, 저희 텃밭 그쪽에도 어린 개체들이 어, 좀 보였습니다.
아, 그냥 뭐 큰 의미는 없고 어, 반가운 손님이기에 또 이렇게 풀솜대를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립니다. 산골 소년의 풀 이야기는 어, 반복되고 또 반복됩니다. 어, 만나고 또 만나도 반가운 손님이기에, 예. 오늘의 풀 이야기, 산골 소년의 풀 이야기는 풀솜대로 마무리하겠습니다.